야호! 다들 재밌게 즐기고 있어?
향릉, 누룽지, 드디어 왔구나. 소몰이 청년이 지금 아주 의욕이 넘친다고.
드디어 이날이 왔군. 누룽지 형씨! 아라타키 반짝반짝 갑각 곤충 싸움 수행을 겪은 이 몸! 아니, 이 몸과 붉은 방망이의 실력을 보여주지! 그 후에 붉은 방망이와 수정섬 쿵쿵선풍 같은 갑각생물과 소통하는 방법을 알려달라고? 언젠가 이 몸이 곤충 싸움계의 가장 명망 높은 강자가 되면 아라타키파의 귀신풍뎅이 본진에 형씨를 위해 크고 멋진 조각상을 만들어줄게! 뭐라? 이게 바로 누룽지 형씨가 준비한 귀신풍뎅인가?
우와, 범상치 않아 보여.
평범한 귀신 풍뎅이의 갑각이 아닌 단단한 목재처럼 보이는데 설마 갑옷을 입은 건가?
아라타키 반짝반짝 갑각 곤충 싸움 수행의 자초지종을 들은 할머니는 누룽지가 제자를 받을지도 모른다라는 사실을 무척 흥미로워하셨거든. 마침 할머니의 친구분이 화단의 예산꽃을 관리하는 화호여벌 신기라는 원예기관을 잔뜩 만들어서 선물하셨어. 화호여벌 신기는 다양한 동물의 형태로 변해 자연 환경에 녹아들 수 있는데 다람쥐, 나비, 참새는 물론이고 귀신 풍뎅이로도 변할 수 있지. 그래서 사부님은 누룽지에게 화호여벌 신기를 하나 주시고 귀신 풍뎅이의 모습으로 변신시켜 이토씨와 대결하게 하신 거야.
이게 정말 단순한 원예 기관이라고? 향릉의 사부님이면 평할머니인데, 평할머니의 친구라면... 아!
기관장치가 귀신풍뎅이의 특징을 모방할 수 있을 리가 없잖아. 설마 누룽지 형씨가 우리 실력을 시험해보려고 일부러 가장 약한 놈을 내보낸 건가?
조심해, 운이의 왕. 저 기계 풍뎅이 기척이 느껴지지 않아. 아니면 가늠이 안 될 정도로 심오한 걸지도.
기계는 살아있는 생물이 아니니까 기척을 못 느끼는 게 당연하잖아. 누룽지 형씨가 말도 안 되게 강한 건 사실이지만 강자 역시 손에 익은 무기와 호흡이 잘 맞는 동료가 필요한 법이야. 나랑 붉은 방망이도 그리 호락호락하진 않아. 대결을 시작하자고! 지금부터 선보일 기술로 누룽지 형씨에게 우리의 실력을 제대로 증명하겠어!
룰.
우와, 소몰이 이토가 화호 여벌 신기를 이렇게 쉽게 이기다니!
이겼다! 내가 해냈어! 나랑 붉은 방망이가 누룽지 형씨를 이겼다고! 그럼 이제 벌써 몸이 근질거리는군. 누룽지 형씨가 내 실력을 인정해주고 갑각생물과 소통하는 법을 전수해줬으면 좋겠어. 어? 분명 내가 이겼는데 누룽지 형씨가 왜 기뻐하는 것 같지? 설마 내 비약적인 성장에 깜짝 놀란 건가? 이거 민망해서 원. <laughs> 아, 그렇게 칭찬할 것까지는 없잖아, 누룽지 형씨. 다 형씨가 너무 겸손해서 평범한 기계를 사용한 덕분이지.
보아하니 몸풀기가 끝나서 누룽지가 슬슬 화호 여벌 신기의 풀 파워를 사용하려나 본데?
누룽지, 전에 약속했던 대로 원예기관의 파워를 1000분의 1에서 100분의 1로 조정해보자. 더 올라가면 이토씨의 귀신 풍뎅이가 바로 기절할지도 몰라.
역시 이럴 줄 알았어.
결과를 예측할 수가 없군.
잠깐 기다려봐. 1000분의 1? 일십, 백천에 천? 뭐? 또 농담하지 마. 방금 그 정도의 힘이 1000분의 1이라고?
루루루?
누룽지가 혼란스러운가 봐요. 이토 씨는 귀신 풍뎅이를 훈련시켜서 수정섬 쿵쿵 선풍을 쓰러뜨리려는 거 아니에요?
그야 체구 차이가 많이 나잖아요. 화호여벌 신기가 냄비 크기의 돌을 옮기려면 그 정도의 힘이 필요한 건 당연한 거예요. 누룽지와 저는 물론이고 이토씨보다도 덩치가 큰 수정섬 쿵쿵 선풍이라면 더 바랄 것도 없죠.
아니, 아까보다 2배 강하다면 그럭저럭 상대할 만 하겠지만 10배나 강하다면 몇 번 싸워서 이길 수 있는 정도의 문제가 아니라고. 1000배는 더 터무니없는 얘기고.
전술이 안 통할 땐 생각을 바꿔봐. 나랑 여행자는 여행할 때 항상 유연하게 일을 처리하려고 하거든. 한 가지 방법에만 매달리면 아무리 애를 써도 문제를 해결할 수 없어.
이제 알겠어, 누룽지 형씨. 기관술을 배우게 해줘. 붉은 방망이를 위한 기갑을 만들어서 자신의 한계를 돌파하는 거야. 아니면 아예 붉은 방망이가 조종하는 더 거대한 기계풍뎅이를 제작해서 내가 둘을 동시에 지휘하는 거지.
귀신 풍뎅이가 기계 풍뎅이를 조종한다니, 그게 정말 가능해? 아니, 그걸 곤충 싸움이라고 할 수 있을까?
화우 여벌 신기의 힘을 보고 이 몸은 깨달았어. 귀신 풍뎅이의 힘만으론 한계가 있다는 걸. 시노부와 하나카도 장군, 그리고 특히 파공의 백철당 딸보도 충고했었지. 패배를 인정하는 것도 수치스럽지만 융통성이 없는 건 더더욱 어리석은 거야. 그리고 누룽지 형씨는 나한테 새로운 길을 제시해줬어. 기관술로 귀신 풍뎅이를 강화하는 거지. 그러면 아무리 최고 차이가 나도 이 몸의 귀신 풍뎅이가 그 수정섬 쿵쿵섬풍 녀석한테 질 일은 없어.
루루루?
그런 건 누룽지도 잘 모르는 눈치인데요.
기관술에 관해선 사부님께 부탁해서 사부님 친구분한테 여쭤보는 게 좋을 거예요. 그 친구분이 승낙해 주실진 모르겠지만요.
그럼 누룽지 형씨, 요리사 씨, 은혜님 부탁 좀 할게.
음? 형님도 리월에서 유학하고 싶으신가요?
야, 시노부, 언제 온 거야?
약속 시간이 다 됐어요. 당장 항구로 가지 않으면 마지막 남은 모라로 산 배표를 못 쓰게 될 거예요.
이봐, 시노부, 잠깐만. 지금 중요한 얘기 중이라고.
다 들었어요. 형님이 자발적으로 뭔가를 배우려고 한다는 점이 기특하긴 하네요. 나중에 제 노하우를 노트에 적어드릴게요. 하지만 리월에서 유학하려면 자금이 필요한데 아라타키파의 평소 지출보다 몇 배는 많죠. 그게 얼만지 아시나요?
정 안 되면 이나즈마로 돌아가서 한동안 열심히 일하면 되잖아. 내가 이래서 모라를 안 벌어본 것도 아니고 내가 방금 그런 말을 한 이상 마음의 준비는 당연히 돼 있지. 힘 좀 쓰면 모라 따위 얼마든지 벌 수 있다고. 게다가 난 절대 너랑 아라타키파 형제들을 버려두지 않아. 혼자 멀리 유학 가버리면 그게 무슨 두목이냐? 공부를 할 거면 다 같이 해야지. 아라타키파 모두의 학비를 모아서 함께 유학하며 강해지는 거야. 그럼 우린 천하무적의 아라타키파가 되는 거라고.
형님, 언제부터 이렇게 말을 잘하셨어요?
좋은 기세야. 소몰이 청년이 모처럼 호언장담까지 했으니까 한 말은 꼭 지켜야 해.
<clears throat> 다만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할지, 매일 얼마를 벌어야 할지는 아직 정확히 계산을 안 해봤어.
그럼 운이의 왕, 난 리월에 남도록 하지. 요리사 누님 옆에서 기관수를 배우기로 한 일도 자세히 물어볼 수 있고. 아라타키 반짝반짝 갑각곤충 싸움 수행이 알려진 지 얼마 안 됐으니 더 많은 강자들을 조사하고 귀신풍뎅이의 성장에 유익한 음식도 알아볼 수 있을 테니까. 그리고 귀향의 오른팔과 파공의 백철 땅딸보가 곤충 싸움을 하거나 대결을 복귀하고 싶다면 내가 상대가 되어줄 수도 있지.
좋아, 훌륭한 생각이군. 그럼 늘 그랬던 것처럼 너희 할아버지한텐 걱정 말라고 전할게. 다음에 만날 땐 어떤 놀라운 소식을 듣게 될지 아주 기대되는군.
미리 말해두지만 저도 그 선희님을 설득할 수 있을 거라고 장담은 못해요. 저랑 연비 씨가 최대한 설득해보겠지만 나머지는 인연에 맡기자고요.
그 선생님의 실력이 그 정도로 뛰어나다면 태도가 아무리 거만하셔도 상관없어. 중요한 건 나도 운이의 왕과 아라타키파를 위해 성의 표시를 해야 한다는 건데. 어떤 선물을 준비해야 화우여벌 신기를 만들어낸 분의 뛰어난 실력에 걸맞을지 <laughs> 고민해봐야겠군.
이젠 정말 가야 돼요, 형님.
하, 어쩔 수 없네.
여행자, 페이몬, 연비 선배, 향릉 씨, 그리고 누룽지. 형님이랑 같이 이 대회를 준비해 주셔서 정말 고마워요. 부디 이 답례를 받아주세요. 앞으로의 여정에서 유용하게 쓰이길 바랄게요.
우와, <laughs> 정말 선물을 준비했구나. 시노부는 참 세심하네.
이제 작별할 시간이군. 나의 친구 파공의 백철 땅딸보 누룽지 형씨, 요리사 씨, 그리고 은인. 금방 다시 보게 될 거야.
랄랄랄랄라.
그렇게 말할 줄 알았어, 소몰이 청년. 패기 넘치는 건 좋지만 너무 성급하면 안 돼. 시노부 의견 잘 듣고 현실적인 상황을 고려해가며 일하라고. 물론 나도 다음에 만날 땐 네가 귀신풍뎅이가 조종하는 초대형 기계풍뎅이를 만들어냈으면 좋겠어.